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0.5% 상승해서 끝났고요. 새벽에 마감된 미증시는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좋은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렇죠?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리고 미증시가 강세를 보인 움직임을 보면 거의 뭐 반도체 위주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기대를 해봐도 됩니다. 그리고 기대를 해봐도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대형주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다. 그렇죠? 그 대형주에 대한 부분이 미증시도 그렇고요. 한국 시장은 미증시보다 가격 부담이 더 없습니다. 즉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오기는 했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좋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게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다는 점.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으면 시장 가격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미증시도 상승했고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도 확인했고 그것에 대한 선반영을 받은 것에 대한 조정 구간도 확인을 다 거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단 하이닉스의 상황을 먼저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면, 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하이닉스가 실적이 발표한 목요일 날 있잖아요. 5% 정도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실적이 발표됐고 예상치가 1.8조였습니다. 그런데 실제 발표된 수치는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쭉 내려서 보면 2조 8,860억, 그쵸? 이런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정도 영업이익은 역대급 실적을 보였었던 18년도의 실적하고도 거의 비슷할 수 있는 그런 실적. 24년도에 작년에는, 그쵸, 23년도에는 반도체 경기가 좋지 않았던 부분, 물론 AI 수요에 대한 부분이 폭증하고 있는 첫 번째 해였기 때문에 빠르게 전환됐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7조 7천억의 적자를 봤단 말이죠. 근데 이런 부분에도 주가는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이닉스가. 이런 과정에서 한미반도체는 10배 정도의 상승세를 보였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봐야 되죠. 하이닉스가 지금도 가격 부담이 없을 때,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금도 가격 부담이 없을 때, 지금처럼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번 실적을 발표하고 그 전에 거의 한 10% 이상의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 부담을 해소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한미반도체에 대한 가격 부담 요인도 어느 정도까지는 있는 상황이지만 실적이 앞으로 잘 나오고 이런 부분 먼저 반영받은 것에 대한 내용을, 그쵸, 계속해서 고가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 그러면 이 가격 부담을 해소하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내 계좌 수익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거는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고요. 자, 실제 어떤 매매가 진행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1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561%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매매를 해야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실제 매매 타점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정확히 보세요. 선익 시스템이죠. 자, 정확하게 제가 여기 이날, 그쵸? 금요일날 4월 26일 날 시가 공략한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마감이 됐다. 근데 싸게 사지 않았다. 이쪽 구간에서 살라고 노력한 흔적이 전혀 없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단기간에 수익을 뽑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반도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DI나 그런 종목들 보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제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뭐 19%, 22%, 26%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가는 상황이 또 발생했을 때 또 매수하고 그리고 26%의 수익을, 그쵸, 4월 초에 얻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이쪽 구간의 시세는 저도 못 먹었지만 올라가는 구간, 그 첫 번째 구간, 즉 신고가 구간에서는 내가 꾸준하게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소통방에서 누구나 매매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강프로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강프로의 소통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시장가 매수 선익 시스템 8시 49분, 그쵸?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누구나 따라 할 수 있게 매매 공유를 드리고요. 선익 시스템 아까 봤지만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시가 공략을 무조건 하게 되어 있다. 그쵸? 장 시작 전에 나가니까. 그리고 이 종목군들은 모두 다 돌파 구간에 해당한다. 그리고 상한가 마감이 됐다는 점. 자, 그 밑에 YC 같은 경우에도요. HBM 관련주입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매도를 해서 20% 정도의 수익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구간에 또 샀고 그리고 16% 정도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모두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그리고 10억, 그쵸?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구독이나 10억이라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내용을 보셔야 돼요. 이 내용을 가지고 보면 제가 어떤 타점에 공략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걸 보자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자, 내용 보세요. 제가 왜 보는지 이제 명확하게 구분이 될 겁니다. 계속 올라간다. 그렇죠? 올라갈 수 있는 환경. 조정을 받아야 되는, 조정을 받지 않아요. 물론 아예 조정을 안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고가부터 한 10% 정도 조정은 받은 건 맞죠. 한 15만 원대에서 지금 저가 따지면 한 12만 6천 원 정도까지 거의 한 20% 가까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상한 것만큼의 실적 이상이 나올 겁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하이닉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을 안 볼 수가 없죠. 자, 미증시에 대한 상황을 보면 다우 0.4% 상승, 나스닥 2% 상승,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이 유독 도드라지게 상승을 보였다는 점, 이건 왜 그럴까요? 반도체 쪽에 강세를 보였다는 거죠. 자, 실제 종목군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보잖아요. 시가총액 순위로 제가 이렇게 보면, 자, 제가 주로 보는 미증시에 대한 종목군들인데 어떻습니까? 시가총액 순으로 마이크로소프트 1.8%, 애플은 지금 AI에서 약간 처져 있죠. 그래서 나스닥이 2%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애플의 시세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 하지만 엔비디아 지금 AI 중심의 그 구축을 하고 있죠. 그렇죠? 3% 상승세. 그리고 알파벳 실적이 나왔죠. 이 구글입니다. 지금 유튜브를 서비스하고 있는 구글이에요. 구글 10%. 이거는 알파벳 A가 있고 알파벳 C가 있는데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쪼개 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10%, 9% 했는데 그냥 평균 한 10% 정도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메타는 실적이 나왔는데 2분기 전망치를 좋지 않게 좀 발표를 하면서 메타 같은 경우에는 조정 구간을 거쳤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완만하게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내용 보시면 일단 하락하는 상황, 20% 정도 빠지고 나서 반등을 하고 있다. 근데 이거를 나쁘게 봐야 될 게 아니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에서 엔비디아도 지난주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자, 이것도 보시면 가격 부담을 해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받으면서, 그죠? 어떻게 된 건가요? 다시 올라오고 있지만 이러면서 미증시, 증시에 대한 가격 부담, 그리고 엔비디아가 단기간에 많이 올라갔었던 것에 대한 가격 부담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지금 우리가 돌려서 생각해 보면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한미반도체를 기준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뭐겠어요? 지금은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다. 그런 과정에서 하이닉스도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구간도 좋게 해석할 수가 있다. 왜? 앞으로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지만 이게 엔비디아가 혹시라도 경쟁 상대를 만나게 되더라도 메모리 반도체, 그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HBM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엔비디아의 경쟁 상대인 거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경쟁 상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한미 반도체는 제2의 ASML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그렇죠? ASML 같은 경우에 지금 슈퍼을이라고 부르죠. ASML의 장비를 사용을 해야지만 TSMC에서도 그렇고 삼성전자에서도 그렇고 지금 인텔에서도 그 ASML 장비를 사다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사다 쓸 수밖에 없다. 여기에 아성을 넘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정확하게 따라가고 있다. 왜? HBM에 대한 장비는 한미반도체에 대한 그 TC bonding 장비를 따라올 수 없기 때문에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조정받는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이닉스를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가격을 잡자. 즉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가격적인 부담이 있을 때는 한미반도체에 대한 물량, 그쵸? 매도를 조금 하면서 물량 조절이 필요한 구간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부담이 10만 원을 넘기 전까지는, 그쵸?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실적 개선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지금 7만 원대, 7만 6천 원대에 있는 삼성전자의 가격대를 감안한다면 한미반도체는 지금 타점 구간을 잡아야 되는, 그쵸? 최적의 매수 구간이 왔습니다. 매도할 필요 없고요. 그쵸? 내가 언제 잡아서 단 이걸 기억해야 돼요. 언제 어느 정도 가격대에 잡아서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대를 잡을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은 모두 단기 보유 전략, 그쵸? 이 내용을 적용시켜서 진행을 한 거고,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점을 잡는 원리에 대해서는요, 여기 한미반도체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제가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한미반도체가 최근에 조정을 받아왔었던 건 실적이 좋아질 것에 대한 부분을 먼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고, 실제 실적이 나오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그 구간에서 내가 얼마에 잡아야, 그쵸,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가격들을 잡을 수 있을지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 기준이 되는 건 신고가 그리고 대형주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는 상황, 그쵸? 그 상황에 매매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내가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